짜잔! 짜잔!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이언, 나도 마법방귀 끼고 싶어.
안 돼, 안 돼. 하은이 너는 안 돼.
나도 마법방 끼게 해줘. 제발 한 번만.
하은이가 저렇게 부탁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우리 친구잖아.
알겠어. 준비해 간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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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짜!
황, 시, 짠.
이제 마법 방귀를 끼워봐.
응, 알겠어.
엉덩이에 힘을 꾹 주고 뿡 이렇게. 와, 이번엔 사탕이 나왔다. 이번엔 초콜릿이 나왔네.
아하하.
와, 재밌다 재밌어. 아, 너무 재밌다. 이번엔 왕방구를 끼워보자. 출발!
만방구, 나는 신나.
천천히 움직여, 천천히.
우와, 재밌다. 뿡뿡. 나도 방귀 끼면 과자가 나온다고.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